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B.
B.
인관.
아, 인관은 일단 사 인 일 실이라고 알고 있고, 일단 가격적으로는 지관보다는 약간 싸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사 인 일 실이다 보니까 뭔가 공간도 좁고 아마 룸메랑 많이 좀 뭔가 트러블이나 이런 것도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관 같은 경우에는 네, 더 시설도 더 밖은 조금 낡아 보이는데 안은 또 신식으로 리모델링 한 걸로 알고 있어서 네, 지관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저도 무조, 무조건 B인데 왜냐하면 지관이 겉모습은 되게 낡아 보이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리모델링도 잘 돼 있고 안에서 되게 신발 신고 다니는 게 저는 되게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고 그 사 인 일 실보다는 좀 메리트 있는 이 인 일 실하는 지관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해서 전 지관 선택했습니다.
일단 지관은 <laughs> 후문 쪽 밥 먹는 곳이랑 너무 멀기도 하고 음, 그래서 왔다 갔다 교통수단이 다 후문 쪽에 있는데 그것 때문에 둘 다, 둘 다 상태는 비슷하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인관 갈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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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지금 이인 일실에 살고 있는데 너무 만족해가지고 이인 일실을 골랐습니다. 저번 학기에 사 인 사실 했었는데 그게 방이 생각보다 좁고 많이 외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인 일실을 하면 뭐 자기 전에 얘기도 할 수 있고 그- 그러니까 저는 이인 일실 골랐습니다.
저는 육 인 삼 실을 제가 살아봤어서 진짜 사- 그 룸메들이랑 처음에는 되게 있으면 좋지만 만약에 트러 저는 정말 좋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트러블이 생기면 이 인 일 실 같은 경우에는 뭐 나가기도 뭐하고 다른 자기 공간이 없다 보니까 개인 공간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 인 사 실을 제일 선호하는 것 같아서 저도 사 인 사 실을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그 기숙사에 보면은 그 치킨을 식권으로 바꾸는 그런 이벤트가 있거든요. 뭐 식권 네 장을 이제 치킨 한 마리로 바꾸는 그런 이벤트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럴 때 이제 룸메랑 같이 신청해서 이제 그 지관 밑에 지하 식당에서 그때 룸메랑 치킨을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런 추억도 있고.
저는 둘 다 신입생이어서 학교에 대해서 서로, 서로 잘 몰랐을 때 일단 신관에서 천원 학식이라고 시작해서 여덟 시에 일어나서 저희가 천원 학식 같이 서로 원하는 메뉴 프로틴 같은 거 같이 먹고 그다음에 열두 시에 학식 같이 먹고 저녁도 에프지님들이 주신 리-, 맛집 리스트 탐방하는 거 너무 재밌었고요. 그다음에 매주 목요일마다 피자 도미노 피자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데 그거 해서 두 명이서 네 판씩 먹었던 기억납니다.
하나, 둘, 셋.
B.
B.
A. 일단 그 지관 공용 화장실은 샤워도 거기서 공용으로 해야 된다고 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서 어, 한 학기만 화장실 버티면 이제 다른 방으로 배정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신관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지관에 사는 걸 선호했는데 아무래도 그 우리가 청소를 하려다 보면은 뭔가 좀 더러워지기도 쉽고 뭔가 그렇게 깨끗하다는 느낌을 잘 못 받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공용으로 쓰는 샤워실이 있는 지관이 그런 면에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공용으로 쓸 수 있어서 네, 지관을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B.
A.
어, 일단은 잠이 제일 소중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침은 걸을 때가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천원 조식보다는 잠이 훨씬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이유 먼저.
저는 그래도 천 원 그 선배님들이 내주셔서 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천 원 학식을 네, 꼭 챙겨 먹으면 아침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천 원 학식을 먹는 게 차라리 굶는 것보다 네, 천 원 내고 학식, 천 원 학식을 먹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저녁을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더라고요. 사천 원밖에 안 하고.
어,
제가 먹은 그 돈, 돈가스, 일본식 돈가스 덮밥? 그거 엄청 맛있었어요.
네.
저는 신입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신입생은 수중에 돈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돈을 많, 어디 많이 쓰기 어려우니까 그때 먹으면 정말 좋은 것 같고, 만약에 돈이 좀 많다면 주변에 맛집 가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하나, 둘, 셋.
B.
<laughs>
B.
A는 어, 그냥 찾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되는데 어, B는 그 다른 층이면은 성별이 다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불편하기도 하고 일단 층간소음, 어, 네, 노랫소리보다는 노랫소리는 말이 <laughs> 들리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층간소음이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옆방에서 노래 나오면 그냥 즐겁게 네, 그냥 잠시 쉰다는 생각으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에서 쿵쿵대는 거는 솔직히 네, 너무 약간 네, 서로 약간 안 좋을 것 같아서 네, 저는 그 노래 소리 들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처음에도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옆방에서 저는 되게 해, 하, 타이트한 랩을 들으셔가지고 잠잘 때 그 랩을 들으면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위층에서 층간소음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복도에서 시끄럽게 안 하기.
그 처음에 이제 딱 들어갈 때 이제 아무래도 다른 곳에서 서로 살았던 사람이 이렇게 만나서 같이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사 인 사 실 같은 경우에 괜찮은데 뭐 일 인 이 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룸메 한 명이랑 또 잘 지내야 하다 보니까 수면 시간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서로 뭐 키보드를 쓰는 시간 이런 거를 좀 잘 조율, 처음부터 서로 이렇게 나는 이 시간에 자는데 넌 몇 시에 자? 넌 몇 시에 일어나? 이렇게 서로 조율을 하고 뭐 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마 키보드 자판 사용할 것 같은데 괜찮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 물어봐서 서로 이제 좀 서로의 동의를 구하고 좀 예의 있게 시작하는 게 되게 네, 좋은 시작일 것 같아요. 네.
향기, 향기 나는 제품을 만약에 사전에 막 그것도 말하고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향수 냄새가 세서 그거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나 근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향수 같은 거는 미리 말하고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네.
하나, 둘, 셋.
A.
B.
B.
키보드. 어, 일단 통화하면은 제가 듣고 싶지 않은 <laughs> 이야기를 굳이 듣게 되니까 차라리 약간 층간소음이랑 비슷한 맥락으로 차라리 소리, 말소리가 안 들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키보드는 잘못 샀으면 실수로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니까 소리가 나는 건 이해할 수 있는데 통화는 밖에서 할 수 있는데도 안에서 하는 거니까 좀 배려가 없는 사람 같아서.
제가 수업에 가 있을 때는 방에 들어와서 자고, 제가 이제 방에 쉬려고 오면 이제 밖에 나가서 좀 잘 즐기시는 그런 네, 인싸 룸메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aughs> 네, 저도 완전 동감이에요.
네.
저도 무조건 많이 없는 룸메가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룸메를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룸메랑 너무 오랜 시간 같이 있으면 저는 개인 공간이 되게 필요한 사람이라서 아무리 같이 있어도 혼자 있을 때 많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나가는 룸메를 정말 좋아합니다.
하나, 둘, 셋.
있다.
없다.
없다. <laughs>
일단은 그 율전 기숙사가 조금 자연 친화적이어가지고 창문으로 좀 벌레들이 들어와서 제 동기는 바퀴벌레 들어온 동기도 있고 저, 저는 그 말벌 비슷한 완전 큰 벌이 들어온 적이 있어가지고 어, 근데 그것 때문에 그냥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제 자취를 이제 조금 넉넉해지다 보니까 네, 이제 복학하고 이제 자취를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네. 확실히 기숙, 기숙사도 물론 너무 좋고 추억도 많아서 일 학년 분들은 꼭 기숙사 살라고 하- 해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이, 삼, 사 학년 되면 이제 좀 네, 학교에 아는 사람도 적어지고 하니까 네, 조금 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일 학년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는 게, 왜냐하면 아마 타 지역에서 사신 분들이 많아서 생활 반경을 이쪽으로 아예 가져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율전 맛집도 한번 다 가보고 술집도 한번 다 가봐서 율전에 되게 익숙해져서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적응하는데 꼭 되게 베스트는 아마 기숙, 기숙사에 사서, 살아서 룸메이트랑 밥도 같이 먹으면서 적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입생분들은 살았으면 좋겠지만 저도 이제 개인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laughs> 저는 자취하고 싶습니다.
음, 일단 기숙사 생활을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기를 바라고 또 룸메한테 좀 <laughs> 친하게 지내자. <laughs> 뭐라 해야 돼?
모던한 성격이면 기숙사를 가세요.
아.
그 이건 제 일화인데 제가 예전에 기숙사에 살 때 제가 그때 한참 힙합에 미쳐 있어서 그 기숙사 옆에 휴게실에 그 유리창이 이제 방음이 되는 줄 알고 거기서 이제 랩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인데 제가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그때 이제 에브리타임이라고 학교 어플인데 거기에 이제 제가 자주 올라와 올라오는지도 몰랐는데 어느새 이제 제가 <laughs> 아, 얘 또 이제 랩한다, 얘 시작했다, 뭐 이렇게 지관 몇 층에 이상한 애 있다 이렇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던 추억이 있는, 지나고 보니까 추억인데, 네. 아니, 저 사실 너무 민폐고, 네. 새로 오는 새내기 분들은 네, 그런 행동을 안 하셨으면 네, 더 아마 좋은 학교 생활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저는 혹시 샤워하시면서 노래 듣거나 혹시 노래를 발라드를 열창하시는 학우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정말 좋지만 그게 그 잘 부르면 굉장히 좋지만 못 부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차, 화장실에서 노래 부르는 거랑 노래 소리가 너무 크면 화장실에서 노래를 틀면 위층, 아래층, 옆층까지 다 들, 옆방까지 다 들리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소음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도미노 피자 굉장히 마-, 일 인 피자 굉장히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까 전에 랩에 시달렸다.
혹시, 어, 혹시 그분 아, <laughs> 아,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어.